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꾸미 낚시 갔는데 옆 사람은 계속 잡아 올리는데 내 낚싯대만 정말 조용할 때. 아, 그 답답함. 괜찮습니다. 남들은 모르는 진짜 고수들이 정말 힘든 날에만 꺼내드는 비장의 카드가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걸 알려드릴게요.
이 질문 정말 뼈아프죠. 남들 쿨러는 점점 묵직해지는데 내 건 왜 이렇게 가벼울까? 그 막막함. 자, 오늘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여러분의 조과를, 아니 어쩌면 낚시 인생을 바꿀 결정적인 한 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드디어 그 비밀 병기를 공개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애자 채비입니다. 이게 그냥 다른 종류의 미끼 이런 게 아니에요. 특정 상황, 특히 진짜 안 나오는 날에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말 그대로 히든 카드 같은 녀석입니다.
그럼 애자가 대체 뭐냐고요? 핵심은 딱 하나. 무게에 비해 부피가 크다는 거예요. 이 독특한 구조 때문에 물속에서 아주 느리게, 아주 천천히 움직이거든요. 마치 나는 힘도 없고 연약한 먹잇감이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쭈꾸미를 유혹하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그럼 이제 애자가 왜 그렇게 잘 먹히는지 그 원리를 좀 파헤쳐 볼게요. 이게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꾸미의 습성을 이용한 아주 치밀한 과학, 바로 느림의 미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애자는 밀도가 낮아서 물속에서 가라앉을 때 마치 슬로우 모션 영상처럼 보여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뭔가 쌩 하고 빠르게 지나가는 것보다 눈앞에서 느릿하게 떨어지는 먹잇감이 있다면 쭈꾸미 입장에선 어떨까요? 당연히 경계심이 확 줄어들겠죠. 이 참을 수 없는 느린 움직임, 이게 바로 까다로운 쭈꾸미 입질을 받아내는 최고의 무기인 겁니다. 자, 표를 보시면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감도예요. 맞습니다. 애자는 일반 봉돌보다 감도가 낮다는 명백한 단점이 있어요. 손으로 느껴지는 게 좀 둔하죠. 하지만 그 단점을 압도하는 게 바로 이 느린 액션과 시각적인 어필입니다. 즉, 짜릿한 손맛은 좀 포기하더라도 묵직한 눈맛과 두둑한 조과로 완벽하게 보상받는 셈이죠.
그럼 이 비장의 카드는 도대체 언제 꺼내야 할까요? 딱 정해드릴게요. 첫째, 주꾸미 활성도가 너무 낮아서 입을 꾹 닫고 있을 때. 둘째, 수온이 낮은 시즌 초반이나 막바지. 셋째, 이상하게 동그란 모양에만 반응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물살이 약한 조금 전후. 이때가 바로 애자의 효과가 극대화되는 골든타임입니다.
자, 이제 왜 써야 하는지는 알았으니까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지금부터 여러분을 위한 실전 가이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건 안 됩니다. 애자채비의 제일 원칙은 바로 직결채비입니다. 원줄에 핀도레 하나만 달아서 애자를 바로 연결하는 거예요. 가지줄이나 2단 채비? 절대 안 됩니다. 물 저항만 커져서 그나마 약한 입질감도마저 아예 사라져버려요. 무조건 심플하게 직결입니다.
액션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엔 아주 천천히 바닥을 살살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끌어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멈춤입니다. 잠시 멈춰주는 거죠. 짧게는 3초, 길게는 15초까지도요. 이 멈춤의 순간에 주꾸미가 반심하고 애자 위에 슬며시 올라탈 시간을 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애자 낚시에서는 툭 하고 때리는 그런 시원한 입질은 기대하시면 안 돼요. 부피가 크고 둔하기 때문에 입질이 어떻게 오냐면요. 마치 바닥에 해초가 살짝 걸린 것처럼 묵직해지거나 뭔가 끈적한 게 달라붙는 듯한 무게감의 변화로 나타나요. 이 미세한 차이를 알아채는 게 진짜 실력인 거죠.
그래서 손의 감각보다는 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낚싯대 끝, 그러니까 초리대를 계속해서 쳐다보는 끝보기 낚시를 해야 해요. 평소랑 다르게 초리대가 미세하게 더 휘거나 살짝 펴지는 그런 불규칙한 변화가 보인다? 네, 바로 그게 주꾸미가 올라탔다는 신호입니다.
자, 기본기는 다 익혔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조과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고수들의 꿀팁, 그리고 초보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을 짚어볼게요. 이 작은 차이가 여러분의 쿨러 크기를 결정할 겁니다.
입질이 정말 정말 약한 최악의 상황이 있죠. 그럴 때 아는 사람만 쓴다는 필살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토성채비인데요. 시각적인 유인에 후각, 즉 냄새까지 더해서 어떻게든 주꾸미를 꼬셔내는 방법입니다.
만드는 법은 정말 쉬워요. 애자 몸통에 마른 오징어나 쥐포 같은 걸 한 조각 올리고 케이블 타이로 꽉 묶어주는 거예요. 이게 꼭 행성 토성의 고리처럼 보인다고 해서 토성채비라는 재미있는 이름이 붙었죠. 이 냄새가 물속에 쫙 퍼지면서 주변 쭈꾸미들을 아주 강력하게 끌어모읍니다.
입질을 파악해도 챔질에서 실패하면 말짱 도루묵이죠. 어? 뭐지? 하고 망설이는 순간 주꾸미는 이미 도망가고 없어요. 끈적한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럼 즉시 망설이지 말고 하늘로 쭉 뽑아 올리듯이 강하게 챔질해야 합니다. 아, 단 드랙은 살짝 풀어두는 센스. 안 그러면 다리가 찢어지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제 고기를 걸었습니다. 근데요, 여기서부터 만쿨과 그냥 몇 마리 잡는 조과의 차이가 갈립니다. 한 마리 잡는 데서 그치지 않고 쿨러를 가득 채우기 위한 마지막 핵심 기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애자 바늘에는 미늘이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 릴링 속도가 조금이라도 바뀌거나 줄이 느슨해지는 순간 쭈꾸미는 바로 빠져버린다는 뜻입니다. 챔질 후에는 다른 생각하지 마세요. 무조건 일정한 속도로 멈추지 말고 감아 올리는 등속 릴링만이 정답입니다. 마리수 조건은 결국 시간 싸움이에요. 낚아 올린 주꾸미 절대 손으로 떼려고 하지 마세요. 시간 아깝습니다. 애자를 그냥 뒤집어서 툭 털어내세요. 그리고 그 동작 그대로 바로 채비를 다시 물속으로 던져 넣는 겁니다. 이 과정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남들보다 두세 배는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자 채비가 모든 상황에 맞는 만능 채비는 아니에요. 하지만 남들 다 못 잡는 어려운 날, 활성도가 바닥인 날, 그 상황을 단번에 뒤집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히든 카드라는 건 분명합니다.
고수들이 입을 모아서 하는 말입니다. 결국 주꾸미 낚시의 끝은 이 미세한 무게감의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거든요. 그리고 이 애자 낚시야말로 그 능력을 극한까지 훈련시켜주는 최고의 연습 도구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손에도 비장의 카드가 쥐어졌습니다. 이론은 완벽하게 배우셨으니 이제 필드에 나가서 직접 그 위력을 확인해 볼 차례겠죠? 다음 출조 때 이 히든 카드로 꼭 만쿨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